놀라운 리뷰 상점 쓱싹 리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이지앤프레쉬 매직 턴테이블입니다. 요즘 냉장고는 커지고 깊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. 그래서 이 매직 턴테이블이 꼭 필수라고 생각됩니다. 자, 냉장고를 사용하시다 보면요, 이 바깥쪽 제품을 사용을 많이 하는데 이 안쪽 제품은 안 보여서 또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유통기한도 지나고 음식도 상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 매직 턴테이블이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좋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기존 제품은 앞으로 당겨서 사용하는데요, 이 제품은 그대로 회전이 가능합니다. 중심축이 이동하는 이 기술은 독점 기술입니다. 탈착이 편한 흡착판이 붙어 있습니다. 내구성이 강하고 회전 반경이 최소화되어 공간 활용에도 너무 좋습니다. 일반형과 그리고 깊은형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뿐만이 아니라 수납장에서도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지앤프레쉬 매직 턴테이블은요, 냉장고의 공간을 100% 활용할 수 있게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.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매직 턴테이블로 여러분들의 냉장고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해보세요. 이지앤프레쉬 매직 턴테이블 지금 만나보세요.